먹어. 구름이만 열심히 먹네. 밥 먹어, 이 녀석아. 왜 왔다 갔다 해. 그래서 밥 먹지. 잘 먹어야지 부지런히 크지. 응? 오맹아. 오맹이. 빨리 가서 먹어. 너 왜 안 먹어? 저놈이 저. 유자야. 잘 잤어? 유자. 아이고. 애웅, 애웅. 일로와. 가자, 밥 먹으러. 아유, 춥다. 일로와. 아유, 굴르지 마. 빨리 가자. <laughs> 빨리 와, 일로. 일로 와, 이제. 아유. 어, 잘 잤어? 다 먹었어요. 잘 놀고 있어. 하다 어디 나가면 안 돼. 응. 잘 놀고 있어, 이제. <clears throat> 보자. 이번 추위가 마지막 추위니까 잘 참아보자. <laughs> 야, 까비 어딨니? 야옹. <laughs> 배고픈데 왜 이제 와? 빨리 온 거야, 이 녀석아. 일로 와. 아유, 추워. 눈 좀 보자. 눈곱만 있나?
또 먹고 있어. 따라오지 말고 또. 하나. 아이고, 딱 맞춰서 나왔네, 우리 나나. 야옹야옹. <laughs> 미미야! 가자, 가자, 가자. 야옹야옹. 아유, 추워. <laughs> 야옹. 아이고, 이제 좀 햇볕이 드네, 여기도. 올라와. 아이고, 뻥치고. 여기도 햇볕이 드네, 이제. 응. 다행이다. 다행이요. 따뜻해. 내일부터 또 춥다는데 걱정이다. 응, 나나야. 여자 눈은 멍구나. 나나 들어가는 거야? <laughs> 스트레칭 한번 하고 박박박박. <laughs> 누가 있어? 들어가, 나나. 춥다. 에휴, 추워라. 눈이 아직도 안 좋은 것 같은데. 그냥 조금 더 넣을까? 잠깐만 기다려봐. 들어가, 나나. 춥다. 풀이 아직 안 나왔어. <laughs> 들어가. 집에 들어가, 나나야.